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한 장으로 정리 끝. 공인중개사법 핵심 비교정리 36번 승인받는 사항입니다. 1번 거래정보사업자 지정받고 나면 3개월 이내 운영규정 승인받아야 되죠. 지정 신청을 국토부 장관에게 하면 지정요건 맞으면 30일 이내 지정서를 교부하고요. 지정서 교부받고 나면 3개월 이내에 운영규정 제정 승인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지정받은 날로부터 1년 이내에 정보망을 설치 운영해야 됩니다. 1년 이내에 정보망을 설치 운영하지 않는 경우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2번에 보면 협회가 공제사업을 하고자 하는 경우 공제규정을 제정하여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3번에 매수 신청 대리와 관련해서 공제사업을 하고자 하는 경우에 법원 행정처장 승인받아야 됩니다. 공인중개사법에서 국토교통부 장관에 해당되는 것은 매수 신청 대리와 관련해서는 법원 행정처장입니다. 그 다음에 4번 시험 업무 등을 위탁받은 자가 위탁한 자의 승인을 얻어서 결정 공고하는 수수료를 받을 수 있죠. 그게 28,000원이었습니다. 작년까지는 1, 2차 시험을 같이 보면 28,000원 수수료 내야 되죠. 우리 공인중개사법에는 허가받는 것은 없습니다. 인가받는 것은 협회 설립인가 딱 한 번밖에 없죠. 물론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토지거래 허가 받는 거 있죠. 다음은 5번입니다. 협회 책임준비금을 전용 다른 용도로 사용하려면 국토교통부 장관 승인받아야 되는데 책임준비금은 공제료 수입액의 100분의 10 이상이죠. 총 수입액 X로 출제됐습니다. 공제료 수입액의 100분의 10 이상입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책임준비금 모아놓은 것마저도 다른 용도로 쓰려면 책임준비금이라는 것은 갑자기 사고 나가지고 공제금 달라고 하면 줄 수 있을 만큼 준비해야 되는 금액이죠. 자, 그 다음에 6번 매수신청 대리 관련 책임준비금도 다른 용도로 사용하려면 법원 행정처장 승인받아야 됩니다. 공인중개사법에서 국토교통부 장관은 매수신청 대리에서는 법원 행정처장이고요. 공인중개사법상 시장군수구청장에 해당되는 게 매수신청 대리와 관련해서는 지방법원장이 되겠죠.
7번입니다. 대학 또는 전문대 협회는 법원 행정처장에게 매수 신청대리 실무교육 지정 승인을 요청할 수 있다. 따라서 매수 신청대리 실무교육은 법원 행정처장이 지정하는 교육기관에서 받아야 됩니다. 중개 실무교육은 시도지사가 실시하는 실무교육 받아야 되죠. 물론 시도지사는 대학 전문대 협회 공기업 준정부기관에 중개 실무교육을 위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매수 신청대리 실무교육은 공기업 준정부기관은 지정승인을 요청할 수 없다는 점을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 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서 접수된 신고사항 처리 종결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뭐냐면 이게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입니다. 원래는 사건 처리를 종결할 수 없고 시도지사 및 등록관청에 조사 및 조치를 요구해야 되죠. 요구받은 시도지사 및 등록관청은 신속하게 조사 및 조치를 완료하고 그 처리 결과를 10일 이내에 통보해야 됩니다. 10일 이내에 신고센터에 통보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건 처리를 종결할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신고 내용이 명백히 거짓인 경우, 두 번째, 신고인이 보완을 요청했는데 보완을 하지 않는 경우, 그 다음에 신고사항의 처리 결과를 통보받은 사항에 대하여 정당한 사유 없이 다시 신고한 경우로서 새로운 사실이나 증거자료가 없는 경우, 네 번째, 신고 내용이 이미 수사기관에서 수사 중이거나 재판에 계류 중이거나 법원의 판결에 의해서 확정된 경우에는 국토부 장관의 승인을 얻어서 사건 처리를 종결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와 관련되는 겁니다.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가 뭡니까? 시공시죠. 개업공개사 등이 거짓으로 계약이 성립된 것처럼 꾸미는 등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 그 다음에 단체 구성원 이외의 자와 공동중개 제한, 누구든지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하는 경우, 이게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입니다. 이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에 접수된 신고사항을 국토부 장관 승인을 받아서 종결 가능한 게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시도지사 및 등록관청의 조사 및 조치를 요구해야 되고, 명백히 거짓인 경우 등은 사전에 국토부 장관 승인받아서 사건 처리 종결이 가능하다. 9번에 신고센터 운영규정 승인입니다. 예, 신고센터 원래는 국토부 장관이 설치 운영할 수 있는데요. 국토부 장관이 실제로 지금 한국부동산원에 위탁을 했죠. 그래서 한국부동산원은 신고센터 설치 운영하려면 미리 운영규정을 정해서 국토부 장관 승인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상 협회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1번 협회는 시도지사로부터 위탁을 받아 실무교육에 관한 업무를 할 수 있다. 예, 실무교육은 원래 시도지사가 실시를 해야 되는데 대학 전문대 협회, 공기업 또는 준정부기관에 위탁할 수 있습니다. 네, 가능하네요. 2번 협회는 공제사업을 하는 경우 책임준비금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려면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 책임준비금은 총수입액이 아니라 공제료 수입액의 100분의 10 이상이라고 했죠. 3번 협회는 공인중개사법에 따른 협회 설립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경우에도 부동산 정보 제공에 관한 업무를 수행할 수 없다. 이게 틀렸네요. 지금 정보 제공 한방 PC 버전 정보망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토교통부 장관으로부터 지정받아서 운영되는 정보망은 오직 한국공인중개사협회 한방 PC 버전 하나밖에 없습니다. 한방도 스마트폰 어플은 정보망이 아닙니다. 정보망은 개업 공인중개사 상호간의 정보를 교환하는 체계를 정보망이라고 했죠. 일반인들이 매물을 볼 수 있는 것은 정보망이 아닙니다. 개업 공인중개사 상호간의 정보를 교환하는 체계가 정보망이다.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협회에 관하여 공인중개사법에 규정된 것 외에는 민법 중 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적용한다. 그렇습니다. 우리 공인중개사협회는 비영리 사단법인입니다. 비영리법인입니다. 주주배당을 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모인 단체가 사단법인이죠. 재산이 모인 단체가 재단법인, 비영리 사단법인이 되겠습니다. 5번 협회는 공제사업을 다른 회계와 구분하여 별도의 회계로 관리해야 됩니다. 네 돈 내 돈 섞어놓고 찾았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별도로 관리를 해야만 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 협회의 가장 큰 특징은 설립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회원으로 가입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협회에 대해서는 평균 한 문제 정도 출제됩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 또는 네이버 밴드에도 업로드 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